이 시간은 존 낙스와 사순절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사순절에 관해서, 존 낙스와 사순절에 관해서 제가 읽어드리기 전에 근래에 일어난 일들과 지금 이런 사순절에 관한 문제들에 관해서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중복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지 않고 이 로만 카톨릭 영성, 로만 카톨릭에서 이런 절기로 지키고 있는 것들을 왜 이 개혁신학의 기독교에서 지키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과연 개신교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보고 또 그런 관련성도 우리가 지금 시대의 흐름을 살펴봐야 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카톨릭 성공회 주교들 일치와 협력을 다짐합니다 이러면서 신앙 일치를 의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 2024년에 2월 18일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관해서 얼마나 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여러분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거나 또 너무 과하다 생각하시거나 또 꺼려하시거나 부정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내가 보고 싶은 거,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서는 이 시대의 이 신앙의 변질, 기독교의 변질에 함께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저도 똑같았어요. 저도 그렇게 배웠고 또 그렇게 또 가르쳤고 그러다 보니까 분별이 되질 않았어요. 지금 카톨릭 성공회 주교 일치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만약에 카톨릭과 성공회가 일치가 돼서 로마 카톨릭화 돼버리면 한국에 있는 성공회 주교나 사제들이 우리는 로마 카톨릭과 하나가 될 수 없다 그렇게 말할까요? 또 성공회를 그래마 기독교라고 인정하는 많은 한국의 교회들이 어떻게 말할까요? 그 수많은 유명한 교수님들 또 목사님들이 뭐라고 말할까요? 제가 지금 여기 복 있는 사람의 이 페이스북 여기 와보면 여기 유진 피터슨의 절기설교라고 해서 41편의 미출간 절기설교 한 권을 읽는다 이래가지고 여기 길 위의 빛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우리가 생각하고 가야 되거든요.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할 수 없는 너무너무 참 심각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간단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이런 일들에 대해 말씀드릴 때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좀 진지하게 들으시면 정말 좋겠다 싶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금방 말씀드렸듯이 저도 그렇게 배우고 그래 해왔기 때문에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기 먼저 여기 와보면 디트리히 본회퍼의 설교집에서 이 복 있는 사람이 이 출판사에서 여기 본회퍼를 올려놨습니다. 제가 본회퍼 말씀드렸듯이 여기 추천하신 분들이 누굽니까? 김기석, 강영안, 김영봉, 김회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 옥중서간 저항과 복종이라는 책 627페이지 여기 보면 뭐라고 말하느냐. 자기가 그리스의 신들 오토의 책을 읽으면서 자기 하는 말이 뭐냐. 결국 내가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이러한 신들이 그리스도를 요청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자네는 이해하겠지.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기독교의 하나님을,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그리스의 신으로, 그리스의 신으로 교체를 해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이런 책을 추천하는 사람이, 여러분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저항의 아이콘으로 말하지만은 김기석, 강영안, 김영봉, 김회건 교수님들이 추천하는 이 디트리히 본회퍼, 여러분 얼마나 충격적인지 우리가 분명하게 잘 알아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제가 클릭을 해보면 복 있는 사람, 여기 유진 피터슨의 설교에 보면은 여기에 추천사 쓰신 분이 김기석 청파교회 담임 목사, 그 다음에 김영봉 와싱턴 사김의 교회 담임 목사, 이종태, 여기 얼마 전에 말했잖아요. 제가 보여드렸죠. 이종태 여기 경이라는 세계, 이 책을 이렇게 쓰신 분 제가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시대의 기독교가 이런 분들에 의해서 얼마나 이렇게 방향 지어지고 있는가, 이런 걸 잘 봐야 되는 겁니다. 제가 여기 김기석 목사님 같은 경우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분이 감신대 변선환 교수예요. 여기에 기독교 밖에도 구원은 있다, 이걸 말한 사람이 변선환이고, 이 변선환이가 뭐라고 말했느냐? 변선환 여기 뭐라고 말했느냐? 여기 잘 보십시오. 여기 변선환은 공항에서 여기 요 부분이 아니고 이쪽 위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제가 여기 내려왔는데 여기 부분에 변선환은 서울 정동교에서 마지막 설교를 위해 단상에 올라 나는 죽지만 내 제자들은 노다지라고 했다. 그렇게 말하면서 여기 밑에 그 노다지라는 게 변선환, 그러니까 기독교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한 변선환 교수의 그 제자 중에 누가 있느냐? 여기 보시면 나오듯이 이현주 목사, 최완택 목사, 최이동 목사, 그 다음에 이정배 감신대 교수, 연세대 교목실장 한인철 교수, 청파교회 김기성 목사, 수원 등불교회 장병용 목사, 홍천 동면교회 박순웅 목사, 기독교 환경연대 양재성 사무총장, 이런 사람들이에요. 여기 누굽니까? 청파교회 김기성 목사. 그 다음 이종태 목사 뭐라 했습니까? 여기 경이라는 세계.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에. 이종태 서울여자대학교 교목실장. 예. 이 책에서 뭐라고 뭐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모든 박목월의 시도 그랬고 C.S. 루이스를 말했듯이 지금 우리 시대에 정말 너무너무 이런 범신론적인 영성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온 사람 누굽니까? 워싱턴 사김의 김영봉 목사. 여기 책 이제 김정훈 저자의 시편 렉시오 디비나예요. 여기 보면은 책 소개가 쭉 있고 여기 밑에 내려와 보면은 뭐가 있느냐? 여기 추천사가 있습니다. 시편을 렉시오 디비나, 로만 카톨릭 관상기도 영성입니다. 렉시오 디비나라는 것은 여기에 누가 나왔느냐? 김구원 서양 추천사 쓰신 분들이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 김구원 서양 고대문화사학회 연구이사, 김건주 기독연구원 느헤미야 연구원, 김선종 정읍중앙교회 담임 목사, 김회건 숭실대학교 기독교학 구약학 교수. 여기에 누가 있다고요? 여기 김영봉 교수 여기 추천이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 조금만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뭐라 했습니까? 유호준 백석대 신학대학원 구약학 교수 은퇴, 방정열 안양대 구약학 교수, 유선명 백석대 신학대학원 구약학 교수, 차준희 한세대 구약학 교수, 학경택 장로회 신학대학교 구약학 교수. 이런 분들이 뭐예요? 이런 렉시오 디비나.
여러분, 어마어마한 우리의 현실을 지금 대한민국의 기독교가, 제가 이 렉시오 디비나 로만 카톨릭 관상기도의 영성으로 물들어가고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 이런 카톨릭 성공회 주교 일치라는 것이 결코 남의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리차드 포스트의 묵상기도, 여기에 제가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유진 피터슨이 리차드 포스터 이렇게 추천하고, 제임스 브라이언 스미스, 루이스 베일리 헤일리 바튼, 김영봉 워싱턴 사김의 교회, 사김의 기도 저자, 와싱턴 한인교회 목사, 이찬수 분당 우리교회 목사, 분당 우리교회 이찬수 목사님 뭐라고 했을까요? 이 책은 렉시오 디비나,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것으로 출발한다는 기독교 전통 위에 서 있습니다. 우리의 욕심을 비우고 말씀에 근거한 바른 기도, 성령님의 기도를 받아 전인격적으로 나아가는, 여기 뭐라 했습니까? 글자를 좀 줄여야 되는데 여기는 제가 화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하지는 않겠습니다. 묵상 기도의 정수를 전해주는 이 책이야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갈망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선물이라 확신하면 기쁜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뭐 제가 여기를 막 이렇게 막 미사여구로 꾸미거나 제가 말을 더 추가하거나 이렇게 하고 있지 않잖아요. 렉시오 디비나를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묵상 기도의 정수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갈망하는 우리 모두의 선물이다. 여러분, 리차드 포스트의 레노바레 퀘이커 영성입니다. 그리고 이런 렉시오 디비나 관상의 영성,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비성경적인 거예요. 개신교는 결코 함께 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이런 디트리히 본회퍼나 또 유진 피터슨의 이런 책들, 길 위의 빛 예수 그리스도, 이런 데 추천하는 사람들, 이분들이 다 누구인가? 김기석 청파교회 담임 목사, 김영봉 목사, 이종태 교목실장, 이런 사람들. 2월 14일부터 이렇게 사순절 기간이라고 해서 유진 피터슨은 이렇게 퀘이커 영성인 리차드 포스트를 추천하고 책을 추천하고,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린 지금 이렇게 카톨릭 성공회 주교 일치로 가듯이, 신앙이 일치로 가듯이 에큐메니칼 로만 카톨릭 그 에큐메니칼 신학 연구소에서 자기가 오랫동안 강의하고 가르치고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건 얼마나 무섭습니까? 제가 <clears throat> 여기 책 영상으로 띄우진 않았는데 물총새에 불이 붙어 다는 책이 있단 말입니다. 그 물총새에 불이 붙어 그 책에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제가 한다고 준비한 물총새에 불이 붙어 다는 이 책이에요. 이 책에 대해서 제가 전에 말했듯이 이종태 교수, 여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 이종태 목사, 이종태 교수, 그죠? 뭐라고 말했습니까? <clears throat> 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총새가 날 때 제 빛깔, 불 붙은 듯한 제 빛깔을 내고 돌이 구르고 현이 켜지고 종이 울릴 때 각기 제 소리를 내듯 각 존재에 하는 일이 곧 그 존재의 발현인 경지, 일치의 경지 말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걸 뭐라 했습니까? 한마디로 수양론이다 이거예요. 수양론. 내가 내 존재의 그거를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반복하고 애쓰고 노력해서 내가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걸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걸 말하는 것이 이 각 존재에 하는 일이 곧 그 존재의 발현인 경지, 일치의 경지, 그걸 말하는 거야. 물총새에 불이 붙듯이 하나의 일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가면서 물총새가 날 때 그 불 붙는 듯한 거, 돌이 계속 구르는 거, 현을 계속 켜고 종을 울리고 그 소리를 내면서 자기 존재를 이렇게 나타내듯이 그런 경지로 가는 거. 그런 게 바로 <clears throat> 수양론이다 했어요. 유진 피터슨의 렉시오 디비나, 뭘 말하느냐? 렉시오 디비나라는 게 뭘 말하느냐? 관상의 영성이라는 것이 뭘 말하느냐? 그런 것들을 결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지금 제가 뭘 말하고 있을까요? 여기 말하듯이, 이 책에서 말하듯이 뭐예요? 유진 피터슨의 길 위의 빛 예수 그리스도 사순절을, 설교를 지금 광고하고 있다고요. 개혁신학은 이 사순절을 지키라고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존 낙스의 사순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얼마나 강력하게 존 낙스가 설교했느냐. 자료 출처는 이 블로그에 있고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그리스도께서는 세례를 받으신 후에 성령에 인도되어 광야로 들어갔으며 그곳에서 40일간 금식하시면서 야수들 가운데 계셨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40일 동안 사탄과 전쟁을 벌였다. 그때 여기 말하면서 이제 여기부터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잠깐 부언하자면 로만 카톨릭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40일간 금식하신 것을 계기로 사순절 제의를 제정했다. 여기 오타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모든 행위는 우리의 교훈이 되는 까닭에 우리도 그가 행했던 대로 행해야만 한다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40일 금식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40일 금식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존 낙스의 설교 중에 있는 겁니다. 존 낙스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나는 이에 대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모든 행위를 따라야만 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와 똑같이 40일간 아무것도 먹거나 마시지 말아야 하며 물 위를 걸어가야만 하고 우리의 말로서 귀신을 쫓아내야만 하며 온갖 병자들을 고쳐 주어야만 하고 죽은 자를 다시 살려내야만 할 것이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지금 스스로 자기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는 사람들의 공허함과 우둔함을 폭로하기 위하여 이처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미신적인 금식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40일간 금식하셨던 것입니까? 어느 누가 그리스도께서 40주야를 금식하셨다는 사실을 내게 확신시켜 줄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신 직후에 주야를 금식하셨다고 합시다. 성경에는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신 때가 언제인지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서로 성경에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신 때가 명시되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나나 기독교인들 모두는 마치 원숭이가 사람의 흉내를 내듯이 반드시 그리스도의 행동을 흉내내야만 하는 것입니까? 얼마나 존 낙스가 예리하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40일간 금식했다고 해서 우리가 똑같이 40일 금식기도 했다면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고, 또 예수님처럼 귀신도 쫓아내야 되고 온갖 병자를 살려주고 죽은 자를 살려내야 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40일 금식 하셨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렇게 따라 해야 된다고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지 않았어요. 그 다음 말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참된 추종자들에게 이런 순종을 요구하지 않으셨으며 오히려 그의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그 다음 뭘 말했다고요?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직접 명하신 것 외에는 그의 행동이 아니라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말했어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내가 한 것처럼 너희들도 따라해라. 어떤 행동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 규례를 지키라고 요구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뭐라 했다고요? 그는 그리스도의 행위나 놀라운 사역이 아니라 오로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임이 틀림없다. 그러나 로마 가톨릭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거예요. 로마 가톨릭 성직자들은 그들 자신의 꿈과 환상을 성취하려고 노력함으로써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참된 교훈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에 대한 절제에 대하여 40일간 금식하신 것 외에 다른 방법은 전혀 가르쳐 주시지 않으셨던 것으로 생각함으로써 그리스도께서 40일간 금식하신 참된 이유를 왜곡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분명하게 말했어요. 왜곡시키고 있다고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의 교만에 보복을 가하시고 이들의 지혜를 혼란시키시며 그들의 귀와 눈을 멀게 하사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그 말씀의 빛을 따라올 수 없게 해오시고 계십니다. 오 주여, 우리를 이러한 가련한 자들로부터 구해 주소서라고 말했어요. 존 낙스가 얼마나 무섭게 말했습니까? 이런 사순절 지키는 사람들이 뭐라고요? 결국 그들이 스스로 자기들의 귀와 눈을 멀게 한 거고, 그죠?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그 말씀의 빛을 따라올 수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지금 이렇게 복 있는 사람뿐만이 아니죠. 길 위의 빛 예수 그리스도에서 이런 책을 추천하는 사람들, 김기성 목사, 김영복 목사, 이종태 목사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가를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십시오. 정말 우리 시대가 어떤 기독교가 되어가고 있는가.
무섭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존 낙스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런 교만의 보복을 가하시고 지혜를 혼란하게 하시고 귀와 눈을 멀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그 말씀의 빛을 따라올 수 없게 하고 있다. 그렇게 강력하게 말하고 우리에게 그렇게 40일 금식을 가르쳐주고 사순절을 지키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요구하고 계신다. 그래서 이 존 낙스와 사순절 우리가 살펴보면서 아직도 로만 카톨릭의 영성, 로만 카톨릭의 절기 이런 것들을 지키고 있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기독교 신앙으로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부요함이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운 것인가, 이것을 똑바르게 알고 존 낙스가 말했듯이 어떤 걸로요? 예수님의 명령, 예수님의 규례, 이거를 지켜야 된다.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기독교인, 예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기독교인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이 시대의 이런 무서운 변화, 여전히 로만 카톨릭 영성, 렉티오디비나, 관상의 영성, 퀘이커 영성, 레노바레 이런 것들로 하나가 되어가는 이 무서운 이 현대 기독교의 흐름을 보면서 사순절을 이렇게 지키고 가는 것도 결코 이 흐름에서 예외적인 게 아니다 라는 걸 알고 정신을 차리고 정말 하나님 기뻐하는 이런 믿음의 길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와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 시대에 기독교를 주도하고 있는 이런 기독교 출판사와 수많은 목사들, 교수들 이런 데 흔들리지 마시고 정말 복음의 참된 길로 달려가도록 함께 기도하고 더욱 이 개혁신학의 복음에, 이 기독교 신앙의 이 십자가의 복음의 성경만으로 바르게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정말 믿음으로 달려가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